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상주시 지천동 와목골입니다. 아, 용흥사 주차장 바로 위쪽에 있는데요. 아, 지천동 이백칠십팔 번지, 아, 지천길 이백칠십팔 번지, 아, 칠백이십팔 번지. 아, 저렇게 와목골 펜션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참고로. 예, 보기에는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저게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아, 계곡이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은 직접 요 선생님이 직접 만든 작품들입니다. 이렇게 우편함도 직접 만들었고요. 예, 와목골 펜션인데 제가 잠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참고로 주차장이 없는 듯 싶어도 여기 차량은 제가 보기에는 한 열다섯 대까지 쉴 수 있습니다. 열다섯 대까지 아, 보여드릴게요. 마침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아, 참고로 선생님은 그 교직 생활하시다가 퇴직하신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쪽이 완전 작품입니다. 모든 것을 손수 만드셨고, 그 거울, 시계, 침대, 아, 탁자, 하도 등, 이 모든 것을 거의 다 손수, 아, 작품을 만드신 분입니다. 이렇게 잠깐 보시면요. 우선 외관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참고로 임대료는, 어, 팀은 그냥 한 팀밖에 안 받고요. 사 인 기준 이십오만 원, 그리고 한 명씩 추가할 때마다 이만 원 더 받고, 아, 열 명까지입니다. 왜냐하면 침대가, 아, 매트리스 포함해서 열 명 이상은 없습니다. 여름에는 뭐 조금 더, 아, 좀 시원하니까 뭐 더, 아, 쉬실 수 있고요. 이렇게 먼저 밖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로 밑에, 바로 계단 밑에 계곡입니다. 이런 작품들도 있고요. 농기계를 이용해서 만드는 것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원, 어, 정자도 만들어 가지고 쉴 수 있고, 밑에 이렇게 테크도 있고, 참고로 바로 계곡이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선녀탕이 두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테이블도 있고, 이렇게 선풍기도 있으면서 이렇게 선녀탕인데 인공 폭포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선녀탕 한 곳 있고 밑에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계곡. 아, 같은 이제 이쪽 상주에 살면서도 이런 곳이 있는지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처음. 이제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래 위 작은 이렇게 계단 타나 내려가면, 아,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고 쉴 수 있는 공간, 이제 이런 테이블에, 어, 앉아서 수박도 먹을 수 있고 그늘도 지어놨고 아주 좀 잘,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 야, 세상에 이런 곳이 있었네. 제가 감탄을 다 하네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어디 등대를 떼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했는 것 같습니다. 사용 안 하는 등대. 아, 참 묘하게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한번, 아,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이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어, 구워 먹을 수 있고, 밖에서 이렇게, 아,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연기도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준비되어 있고, 예, 이렇게, 아, 테이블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도 열 명까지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으면서 또 쉽게 그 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밖에도 냉장고가 창고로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 있고 모든 게 준비 다 되어 있네요. 겨울에는 이렇게 난로까지. 자, 제가 이제 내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내부가 또 완전 감탄입니다. 한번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참고로, 아, 주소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상주시 지천 일 길 이백칠십팔 번지입니다. 이렇게 지천 일 길 이백칠십팔 번지. 자, 한번 더 볼게요. 아, 이게 입구에부터 벌써 이렇게 작품입니다. 선생님이 직접 손수 이렇게 이런 작품들 돌로 소도 표현해 놨고요. 이렇게 거울도 그냥 거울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아이고, 제 얼굴도 나오네. 예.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안에 진짜 감탄입니다. 여기 현재 일 층이고요. 아, 일 층에 아, 보시면, 아, 이렇게 그 벽에 있는 그림들도 손수 선생님이 그리신 작품들입니다. 꼭 갤러리입니다. 갤러리. 이런 것, 것도 다 손수 만드신 작품. 네. 이렇게 드럼도 있고요. 드럼에 기타, 이게 선생님 쓰시는 건데 여기서 사-, 어, 이용은 가능하시고 밤새 쳐도 눈물 할 사람 없고 노래방 기기도 있습니다. 외딴 곳이 돼가지고 모임을 하면서 밤새 노래 불러도 같은 동료 외에는 뭐라 하실 분이 없다. 이런 작품들, 어, 예, 완전 갤러리죠. 예. 그리고 손 씻는 작은 이런 것도 다 손수 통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셨고, 그리고 이런 메모장 놓는 것도 이렇게 재봉틀, 그리고 옛날 전화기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있고요. 아, 이렇게 다트, 게임도 할 수 있는 이런 다트도 있고, 활용할 게 대단히 많습니다. 이용하시면서 역시나 이런 거울, 예, 거울도 있고 시계도 보시다시피 손수 만드셨습니다. 아, 이제 갤러리 작품, 작품. 이렇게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 보시면 이거 너무 많이 보여주면 오셨을 때 그 감동이 떨어질 수 있는데 처음 보면 깜짝 놀라는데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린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등도 아, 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고요. 제가 한번 그 이런 일종의 의자도 다 손수 만드셨습니다. 손수 네, 만드시고, 그리고 냉장고, 주방, 주방에 있는 아, 이런 것도 직접 만드신 겁니다. 이렇게 싱글의 상판만 갖다 올린 것이에요. 본게 모든 게 직접 만드셨고, 중간중간 그거는 백 퍼센트 손수 만드셨습니다. 잠깐 여기에 일 층 아, 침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작품입니다. 아, 이렇게 침대도 손수 만드셨고요. 침대 받침대도 이렇게 뭐 여기도 그 시계도 아, 작품이다. 아, 서각도 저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티비다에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제 매트리가 있, 매트리스가 있어가지고 열 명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매트리스 펴고 이 층에도 매트리스도 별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름에는 좀 더울 수는 있지만은 일단은 열 명이 한계랍니다. 열 명. 아우, 어, 그래도 직접 이렇게 만드셨네. 기둥을 두 개에서 이렇게. 제가 한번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욕실도 잠깐 보여드려야 되나? 잠시만요. 아, 이거 바깥쪽이다. 아, 밖에서 바로 들어오도록 해놨네요. 이제 보니까. 예, 이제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거울을 이렇게 만들어 오셨네. 아, 이런 거울은 진짜 멋지다. 예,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면서 이런 계단에도 이렇게 갤러리처럼 선생님 작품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도 볼 수 있도록 거울을 만들어 놓으셨고, 이런 자, 어, 서각 작품부터 시작해서 손수 그리신 그림, 그리고 계단 난간도 이 디테일하게 이 지금은 손으로 직접 만드신 것들입니다. 이렇게. 아, 예전에 상주 우성여고에서 미술선생님 하셨습니다. 참고로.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작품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펜션이면서 갤러리, 그러면서 음악부터 시작해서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는, 아, 이런 곳에 하루 쉬면 참 좋겠죠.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 와봤지만은 이렇게 소개하면서, 아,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 아, 보시면서 아, 이런 것도 있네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비용은 좀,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 인 기준 이십오만 원, 한 팀 이상은 받지 않는다. 그리고 추가로는, 어, 최종 열 명까지 예, 그렇게 한답니다. 왜냐하면 어, 이 매트리스가 그 열 명까지 활용할 수 있도록 여기 침대는 이렇게 일 인실 두 개, 아, 일 인용 두 개, 밑에 이 인용 하나. 그러면 네 명, 네 명은 침대를 주무실 수 있고요. 열 명까지는 이렇게 매트리스를 활용을 해야 된다. 아, 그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일일이 모든 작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침대도 이렇게 손수 만드신 겁니다. 손수 만드시고 시계란 시계는 전부 손수 만드셨네요. 보니까. 아, 어떻게 이렇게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예, 다시 내려가서 그 일 층 어, 베란다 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참고로 전화번호는요, 아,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요거 스캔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예, 밖에 잠시 우리 친구들하고 오늘 차 한잔 마시고 잠시 마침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잠시 한번 들러봤습니다. 제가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계곡이고요. 아, 저기 잠시 어, 이렇게 발콘이고 이쪽 아래쪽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보시면 계곡도 있으면서 바로 아래에 숨겨진 선녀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밑에 숨겨진 선녀탕이 계곡도 기가 막히지만은 이렇게 선녀탕이 하나 더 있다. 아, 혹시나 진짜 멋지고 아름다운 평생 그 기억하고 싶은 아름다운 펜션을 원하신다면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연락처 참고하셔가지고 예약하셔가지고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도 조만간 와볼 생각입니다. 지나가다 잠시 들렀는데 아, 세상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네요. 오늘 이렇게 아, 지금 복숭아 꽃이 피고 있는데 아, 주변의 산들에 지금은 진달래, 복숭아, 삼벗 이런 꽃들이 아름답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홍보해 보드리니까요. 참고 바라고요. 참고로 광고성 아닙니다. 예, 아내가 잘 아는 지인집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선생님과 같이 예전에 같이 드럼을 잠시 배웠기 때문에 아, 오늘은 아내 백을 믿고 아, 아내와 같이 친구들하고 잠시 한번 들러봤습니다. 이렇게 필요하신 분, 아, 이 펜션 활용 바랍니다. 아, 위치가 어딘가 하면 그 상주시 지천동 솔밭 쪽으로 들어와서 그 용흥사 주차장 지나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올라오시면 되고, 어, 버스, 어, 버스는 못 들어오고요. 어, 일반 승용차는 제가 보기에는 열 대 이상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주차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참고 바랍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과 즐기시는 멋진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